ACO BL 컬렉션 원작 노아노아 Set Me Free.
야, 따라와.
뭐야?
안 일어나? 씨발, 너 지금 개기냐?
아이, 개기긴 누가 개겨? 어서 앞장서! 그런 거다. 속으로야 저 김준현을 이미 12번도 넘게 KO패 시키고도 남았지만 현실이 어디 그리 녹록한가? 인정할 건 해야 한다. 나는 맞고 싶지도 않고 노는 형들의 눈밖에 나서 전따가 되고 싶지도 않으니까. 대충 교내에서만 눈치껏 기면서 살면 되지 않겠어?
고양이 눈깔,
어?
널 위해 준비했다.
뭘? 책상과 의자?
저기 앉아서 네 놈이 그렇게나 좋아하는 바람, 그거 볼때기 얼어 터지도록 원 없이 맞아라. 턱도개라고 특별히 책상도 준비했다.
무슨 짓이냐? 책상에 턱을 개고 앉아 바람을 맞으라니. 김준현, 너 진짜 왜 이러냐? 왜 이렇게 사람을 감동시켜? 너무 좋잖아. 김준현,
아이씨.
고마워.
고마우면 나중에 꼭 갚아!
<laughs> 아, 좋다.
아, 기태야, 안 돼, 안 돼. 뭐야, 저 새끼 이경원 아니야? 야, 이경원, 너 여기 웬일이냐?
응? 강진우? 어라, 걸레 애인도 함께. 에? 야, 걸레 애인씨 그새 남자 바뀐 거야?
조용히 임마.
쉿? 설마 삼각관계란 말이냐? 거기다가 저 걸레 애인씨가 강진우랑 저 남자 사이에서 양다리 행각 중?
야, 요 달달하게 생긴 놈은 뭐냐?
걸레 애인씨 이름이 이주원? 에? 파란색 명찰 3학년이잖아. 그 옆이 같은 3학년 최기태. 모르는 건가? 불쌍한 최기태 씨. 바로 코앞에서 저 둘이 놀아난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다니.
뭐야! 구경났어? 애를 왜 둘러싸고 지랄들이야? 그리고 너 호박 같은 눈깔. 역시 조치를 취해야겠어.
써라.
안경? 내가 왜?
네 새끼 그 호박 같은 눈깔만 보면 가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울컥 치민다. 써라.
이거 안 쓰면 안 될까?
안 돼. 당장 써.
너하고 눈 안 마주치면 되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씨부렁거리지 말고 좋은 말로 할 때 써라. 에이 새끼 안 써?
내 부탁 들어주면 쓸지도 모르는데.
쓸지도? 너 지금 쓸지도랬냐?
점심시간에 나하고 어디 좀 가지 않을래?
그게 부탁이야?
응, 그냥 가만히 내 옆에 있어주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네가 지금 점심시간에 나하고 단 둘만 있고 싶다는 거로구만. 참나, 진작 말하지.
아니, 단둘이 아니어도 굳이 상관은 없다만 김준현이 꼭 필요한 것은 사실이고 김준현만이 할 수 있는 거사이니 뭐 틀린 말은 아닌가? 그런 셈이지?
지랄, 발랑 까져서.
얼굴은 왜 빨개지시는지. 나의 점심 계획이 그렇게나 발랑 까진 거냐?
좋아, 가주지. 대신 이거 써라.
그래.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지금 갈래?
그러지 뭐.
뭘 쳐웃고 지랄이야 넌! 야! 너 죽어!
야, 김준현아, 그만하고 가자. 나 지금 무지 배고픈데.
어? 어. 아이씨, 너 나중에 보자, 강진우. 가자. ACO BL 컬렉션. 원작 노아노아. Set Me Free.
아, 날씨 좋다. 이런 날은 푸른 잔디에 누워 풀냄새에 취해 눈을 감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줘야 하는데 나는 어째서 거북선처럼 연기나 내뿜는 사내 놈과 마주 앉아 있는 것일까?
이제 네 생각을 말해봐.
나 아주 많이 참았다. 그건 너도 인정해라.
대체 네가 뭐를 얼마나 참았다는 거냐? 나만 하겠니?
너도 알 거라고 생각한다. 내가 널 하는 거. <clears throat>
그래, 알고 말고. 넌 날 집요하고 치밀하게 쫓아다니며 사냥했지. 애국가 사절이 끝난 지 18일째 되는 오늘, 나도 많이 생각했다 이거야. 내가 싫다고 한다면?
만약에 말이다. 네가 혹시라도 끝까지 싫다고 버틴다면 지금 당장 여기서 확 죽여!
그만해! 알았어. 알았다고. 김준현아, 우리 정리를 해보자. 응? 너무 그렇게 흥분하지 말고. 자, 진정해. 정리를 하면 넌 내가 좋은 거지, 응?
아니, 부족해, 그거론. 이건 분명히 야.
그래. 그거라고 치고 아무튼 넌 그래서 나하고 사귀고 싶은 거지?
아니, 그것도 부족해. 나는 너하고 살고 싶고 계속 너하고만 있을 거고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 없고 또 아무튼 사귄다 같은 거는 부족해.
그럼 사귀지 마?
누가 그렇대?
솔직히 말할게. 김준현, 난 게이가 아니야. 넌 나를 보면 심장이 갈비뼈를 쳐부수고 나올 지경으로 두근거린다고 말했지만 난 안 그래. 하지만 네가 싫지는 않아. 넌 같은 남자에게 반해서 찝쩍거리는 놈인데도 그다지 싫다는 생각은 안 들어.
그래서
네 말대로 한번 해보자.
정말이야?
어.
경원아!
아, 잠깐! 아니, 내가 준비한 게 있거든? 네가 성실히 답변을 해줬으면 하는데. 자, 꼼꼼히 읽고 답해주길 바랄게.
뭐냐 이게?
아, 줘봐. 1. 당신은 게이입니까? 당신은 게이입니까?
아니요.
2. 교제 중 이경원에게 폭력을 행사하지 않을 확신이 있습니까?
너 대체 날 뭘로 보고
대답은
안 해!
3. 아무리 화가 나도?
아이씨, 똑같은 걸 두 번이나 물어!
4. 만약에 이경원에게 폭력을 행사하면 두말 없이 헤어진다.
5. 전화는 하루에 2번만 한다. 6. 일주일에 3일은 자유시간을 보장해주도록 한다. 7. 한 달에 한 번씩 꼭 이경원을 패밀리 레스토랑에 데려가서.
이리 줘봐. 씨. 뭐? 8. 사랑은 움직이는 거다? 그러므로 둘 중 누구라도 더 좋은 상대가 나타났을 시에는 군소리 없이 헤어진다? 9. 위의 사항들을 문서로 작성해 친필 사인. 님이야. 10. 교제 기간은 3개월마다 갱신할 수 있다. 위의 조항을 하나라도 어길 시에는 곧바로 헤어지도록. 부득이하게 마이너의 삶을 강요당한 이경원에게는 소정의 위자료를 지급한. 이런 지랄 염병할 소리를 내 처음 듣는다. 이경원. 뭐? 사랑은 싸돌아다니는 거다? 네가 지금 바람날 작정이라고 사전에 예고하는 거야? 이게 진짜! 아유!
아이씨, 8번은 지울 걸 그랬나? 그동안 김준현이 말랑하게 굴어서 내가 잠시 잊고 있었나 보다. 이놈은 들짐승보다 사나운 놈임을. 분위기를 반전시킬 화제를 어서 찾아내야 돼. 있지. 그럼 우리 지금부터 사귀는 거네?
사기... <clears throat> 너! 귓구멍 뚫고 잘 들어라. 너 바람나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씨발. 군소리 없이 헤어지는 거 좋아하네. 너랑 눈 맞은 놈 곱게는 안 죽여. 사시미로 아주 그냥 회를 쳐서.
아우, 알았어. 그만해. 관두자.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빌어먹을. 저놈이 짝이 됐을 때부터 난 똥 밟은 거라고. 아니, 아니야. 저놈이 태어난 순간부터 내 인생엔 보이지 않는 먹물방울이 튄 거라고.
일어나자. 야, 안 갈 거야? 어이, 거기 내 애인! 빨리 걸어! 그거 되게 느리네.
너랑 일행인 거 사람들이 눈치챌까봐 그러는 거거든?
아, 진짜. 배고파 죽겠구만. 빨리 좀 오지.
에이, 진짜.
아, 야, 우리가 사귀기로 한 건 맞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다 보는 길거리에서 스킨십은 곤란하다 이거지.
고작 손잡자는 거에. 치, 수줍어하긴. 근데 너 왜 떨고 지랄이야?
떨기는 누가 떨었대?
야, 핸드폰 대리점도 들리자.
거긴 왜?
왜긴? 커플 요금제로 바꿔야지. 그래야 전화비가 덜 나간다더라.
커플 요금제? 너 지금 날 매장시키고 싶은 거야? 어?
하이, 새끼.
야, 지금,
오버하고 있네. 매장은 무슨.
커플 요금제 무슨...
무슨 커플 요금제라 임마. 커플이니까 커플 요금제 하지. 참 어처구니 없는 새끼. 야, 커플이 커플 요금제 한 거 당연한 거지 임마.